네, 어, 여기는 백약이 오름입니다. 제주 구좌 표선 지역의 동남쪽의 대표적인 오름 중에 하나로서 백약이 오름은 높이가 낮아서 또 평지 둘레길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어, 어린아이들도 쉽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오름입니다. 어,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고요. 앞쪽에 보이는 한라산 정상부에는 아직도 눈이 많이 남아있고, 어, 그 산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람도 많이 불지 않아서 따뜻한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백약이 오름 정상부에서 분화구 주위를 걷는 둘레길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백약이 오름에 오기 전에 어, 저희들은 오전에 이제 사려니 숲길을 걸었는데요. 그 사려니 숲길에서도 음, 굉장히 어, 힐링을 많이 했지만 오늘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분화구 주위를 걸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백약이 오름은 어, 제주 오름 중에서 어, 백 가지 약초들이 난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으로, 이름으로서 이제 백약이 오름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오르면은 어, 용눈이 오름이나 다랑쉬 오름 이런 종종의 등등의 오름들이 다 같이 보이고 있고, 지금 왼편으로 보이는 커다란 원형이 어, 분화구입니다. 근데 이제 주변에 이제 소나무가 많이 자라가지고 분화구는 직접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분화구 주위를 이렇게 걸으면서 어, 아, 여기가 분화구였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이렇게 걸어갑니다. 거의 뭐 분화구 주위를 한 바퀴 도는 것까지 포함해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백약이 오름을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즐길 수 있게 되겠습니다. 겨울이라서 풀들이 다 이렇게 시들었고, 푸르른 색들은 이제 소나무 등이 이제 구상나무, 소나무, 전나무 이런 것들이 지금 침엽수가 많이 보이고 있죠. 자, 이제 저희들은 저쪽 건너편 쪽으로 보이는 둘레길 반대편으로 해서 이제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멀리 성산 일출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다시 유튜브로 라이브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짝대기 이리 줘. 내가 들고 갈게.